으리티비 시작!
머리가 너무 뻑뻑하니까 선실크 거 사고 이거 먹으면 또 없던 힘도 생겨나고.
10바짜리.
동물이 쉬거나 응아할 때 왜 흙을 덮어요?
창피하니까 동물들도.
싱시?
저희는 후아힌에서 방콕으로 가고 있어요. 차량은 방콕에서 후아힌 왔을 때랑 똑같은 옵션으로 신청을 했는데 어차피 방콕 가는 길에 담넌사두악도 들리고 그럴 거라 이제 12시간 대여를 해서.
네, 안녕하세요. 네, 으리티비 지환TV입니다. 네, 지환TV 빠빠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How many person come? For adult one time. We have starting boat go to the floating market, same the picture here. On the way can eat, can shop and the photo. And second one, elephant, monkey, crocodile, gallery wrong name.
No, I think maybe this is better.
Protein.
That's the market.
Yeah. So how Yeah.
No elephant.
So how much for
For the two and kid.
four adult and one kid?
Ticket charge for one boat, one ticket. And the animal, this one two station. One boat for look everything in the market, come back.
호구 잡힌 거 알았는데 가격이 얼만가 궁금해서 드러나 봤습니다.
Elephant, monkey, crocodile.
여기저기 찾아보니 저희같이 이렇게 호구 잡힌 경우는 허다하다고 합니다. 차량 기사와 저쪽 사람들과 커미션을 먹는 관계인 거죠. 도착했다고 내리래서 내렸는데 이렇게 주차장 같고 동물 얘기만 하고 배가 한 척도 보이지 않는다. 자, 여기 아니에요.
담넌사두악 도착! 여기 도착했으니까 이젠 됐겠지?
에이, 그럴 리가요. 내리자마자 정말 많은 눈탱이들이 여러분들을 도사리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배값. 아이를 제외한 어른 인당 150밧 지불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인당 맥시멈 150밧이에요.
저게 저렇게 찍어도 돈 주고 분명히 찾을 거야.
영상?
지환아, 엄마 봐봐. 지환이 괜찮아요? V 해주세요.
누르면 되는 거야.
괜찮아요? 지환이 배 탔네요. 지환이 괜찮아요? 아빠도 괜찮나요?
네.
야, 아버지는 나중에 대포 카메라 하나 사드려라.
<laughs>
저들은 거의 지금 뭐 아이돌 그건데.
아빠는 엄마 찍고 난리 났어 지금. 아빠 동영상.
생각할수록 아저씨 되게 괘씸한 거야, 봐라. 내가 자동차 기사만 어쨌든 산 거잖아, 여행사가 아니고. 근데 왜 아무렇지 않고 모르는 척하고 자기 영어 못하는 척하고, 아까 내가 아이스박스 얼음 보관해달라 할 때는 웃으면서 잘만 얘기했는데 갑자기 내가 여기 아닌 것 같다고 말하니까, 아, 이 여사님이랑 얘기하라고, 그 아줌마가 자기랑만 얘기해야 된다고.
뭐냐고!
내가 아줌마 차 탈 거 아니니까 차 태워줄 거 아니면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자기랑만 얘기하고 어차피 거기 가봤자 가이드 없이는 자동차도 못 타고 그런다고. 인터넷 잘못 본 거라고 그거.
여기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삐롱삐롱 하고 있어. 내가 목적지 때 자기는 모른대. 내가 왜 모르냐고 내 거 핸드폰 준다고 했는데 자기는 그런데 모른대. 그래놓고 차 타는데 갑자기 출발했고 내 거 GPS 뜬 거 보니까 그 길로 가고 있어. 나를 호구로 본 것 같아. 난 호구가 아닌데. 또니 오빠가 조금 시용한 거 알아? 그 오빠가 약간
그런 거 사기 치는 거 싫어하잖아.
개정색해서 나한테 전화번호 남기고 첫 번째 너가 해야 될 일을 말고 무슨 법적 소송하는 것처럼 지환이 봤나 보다. 기사님 여기 선생님이 지환이를 봤어.
Okay, coconut ice cream.
저거 어제 아버지가 입은 거 거의 그런
아빠 엄마 옷이랑 세트네, 이거. 이거 아빠 어저께 그분 옷이랑 세트네.
이거
ยายเตี๋ย coconut mobile วินค่ะ
저거 우리 집에 있다. 뚜루뚜루뚜루 소리 난다. 뚜루뚜루 뚝뚝이도 있네. 이게 쬐깐한 거 있으니까 자꾸 지환이한테 꼬신다. 나 내리라고 되는 거 아니야?
돌리는 거지.
그러겠지? 그럼 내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안 내리고 싶다고 말해도 돼?
안 본다 그래.
No, no, no.
안 본다 그래. 여기 보라고.
야, 오케이.
그러면.
상권을 좀 바꿔야 돼. 내가 flea market 나가잖아? 지금 현재 산리오가 없으면 우선 고객들이 오지도 않아. 근데 지금 여기 계속 이렇게 이런 걸 팔면 누가 오겠어. 근데 사실 짜오프라야강도 이래.
맞아.
같은 결이야.
여름 하신 거예요?
하수가 아니고, 물인데, 진짜 더워요?
많이 더운가 봐.
지저분한 물이에요? 왜 지저분한 물이 있어요?
여기는 뭐 파는 데가 아니고 사는 사람 집 같다, 그치?
팔이 너무 타가지고 제가 이렇게 팔을 좀 걷어놨어요. 경계선이 조금 그라데이션 되라고. 이제 간지럽기 시작했고 따갑기 시작했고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벗겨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걱정되기도 한다. 이거 우리 일정 끝나고 토요일 날에 한 9시 정도에 공항 도착해서 셀러로 참가하게 되는데 얼굴 너무 시뻘거니까 혹시 술 먹고 왔나 이렇게 생각을 할까봐
어. 어? 뱀이 있었어, 뱀.
그렇습니다. 야, 물뱀이 아까 수영하고 있었어.
진짜야? 저는 뱀 있었어?
진짜야, 뱀이야, 뱀. 도마뱀 아니야, 뱀이야. 여기 신호등도 있나봐. 여기 있네. 여기 20km 이상 달리면 안 돼.
어.
어린이 보호구역 그거 있잖아.
아, 여기 학교인가 보다.
현재 여기 학교 올 때는 뭐 타고 오나?
학교인가 봐, 쟤는. 어.
몇 살까지
저거 8살부터 다닐 수 있을걸? 어. 할걸? 안녕, 그래.
안녕, 그래, 안녕. 크게 인사해줘. 근데 저 사람들은 우리 보고 호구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치? 이걸 돈 주고 타냐고 그럴 수도 있지. 왜냐면은 제 친구네 어머니가 한국에 온다고
어?
내가 방콕 여행 중이라 한국 좀 간 다음에 연락을 드린다 했는데도 지금 계속 저한테 연락하시고 난리 부르스도 아닌데,
그 사람들이 가고 싶은 여행지 보니까 남이섬, 어디지 거기 이름?
뿌띠 프랑스.
뿌티 프랑스, 알파카 월드 뭐 하는 데야 거기. 나눔농장 데려가면 더 좋아하겠다. 그런데 지금 가면 우리가 한국 사람 입장에서 야, 저걸 돈 주고 왜 가지? 그래서 제가 다른 데 추천을 많이 하는데도 기어이 가요, 기어이.
어, 누구야? 어? 경찰 밤에도 오지?
근데 여기 사람들도 우리 보면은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지.
저녁에도 오고, 낮에도 오고, 밤에도 오지?
서로 다른 거니까.
응, 그래서?
이거 진짜 추가로 돈 내는 거 없이 가는 거 맞지?
어, 왜?
왜냐면 옛날에 항저우에서도 이런 거 탔거든?
어.
근데
그 어르신이 자기가 나이 80 먹었는데도 현역에서 이거 하고 있대서 우리가 막 고맙다고. 근데 노래를 한 곡 불러서 우리가 박수를 쳤어. 다섯 곡을 완창하시더라고. 보니까 돈 달라고. 그래서 내 친구가 돈 조금 주라고 할아버지 쓰러지겠다 그랬는데 돈 줄 때까지 안 내려주더라.
받았어? 지안 아까 뱀이 어떻게 수영했어?
네.
엄청 크지 않았어?
됐다.
아니 뱀이 막 구랭이 같은 게 나는 저 아까 첫 번째 거는 귀여웠거든?
온다.
너무 너무 무섭다. 저기
엄마, 엄청 21명에서 찍는 건 뭐예요?
어?
21명?
단체 사진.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단체 사진.
2명에서 찍는 것도? 비명 사진?
그거는 커플 사진.
10명에서 찍는 거는?
단체 사진.
600명에서 찍는 거는?
단체 사진.
와, 지안이 걔 남산가 봐.
그런 거 없어요. 아저씨 온다. 아저씨 건너편에서 와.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애기. 안 쓸 거면 엄마 줘, 지안아.
외국 사람 같은데.